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요, 오래간만에 엔씨소프트 같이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처음 영상 올려드린 때가 4월 20일쯤이었어요. 4월 20일쯤, 요때쯤이었네요. 요때쯤에. 요때, 그죠? 이날 그 4월 19일날 금요일날 장 마감하고 난 다음에 그주 주말에 영상 찍어서 처음 올려드렸었고, 두 번째 영상 올려드렸던 때는 이날이었습니다. 이날 5월 달 항상 이제 상승 흐름 막 만들어 나가고 있을 때, 이때쯤 마지막으로 영상 올려드리고 한동안 좀 영상을 못 올려드렸죠. 일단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중요한 부분만 간단히 좀 언급을 하고 최근 주가 흐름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은 보시다시피 차트가 엄청나게 웅장한 차트입니다. 그죠? 상장하고 난 다음에 정말 주가가 한때 100만원이 넘었었죠. 지금 현재 주가가 뭐 18만원인데 엄청난 상승 흐름을 긴 시간을 두고 굉장히 오랜 시간을 두고 공을 들여서 만들어 놓은 그런 차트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지금 보시면은 이 큰 어떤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어떤 중요한 중장기 흐름상 기술적으로 발판의 역할을 했던 그런 가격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바로 이때였습니다. 이때였대. 예. 자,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coughs> 자, 이때 기준으로 보면은요, 주가는 굉장히 큰 상승 흐름이 나왔어요. 이게 저점 구간부터 해서 따지면은 이 구간까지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주가가 뭐 6배 이상 상승을 했죠. 근데 보통 이렇게 큰 상승 흐름이 나오고 난 다음에 주가는 다시 원래 상승 흐름이 시작했던 그 자리로 돌아가는 상황이 심심찮게 만들어지죠. 근데 이제 이 종목은 자, 들어올리는 과정에서 물론 하락의 흐름이 나오긴 했어요. 근데 원래 주가가 상승 흐름 이전에 위치했던 주가 위치로 돌아가지 않고 꽤 오랜 시간 동안 1년 이상 고점 구간에서 뭐라고 그럴까요? 한번 다지는 듯한 중장기 흐름을 만들어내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냈죠. 그 가격대가 지금 이 박스 하단이 12만 9,500원, 그리고 13만 4,500원, 12만 9,500원, 그리고 13만 4,500원, 그리고 이 박스 상단은 16만 4,000원, 그리고 17만 9,000원입니다. 16만 4,000원, 그리고 17만 9,000원. 이 구간 안에서 이런 식으로 흐름을 주가가 추가 하락 나오지 않고 주가가 크게 밀리지 않은 상황에서 고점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자리를 흐름을 만들어 나가고 난 다음에 이 가격대를 밟고 난 다음에 한 번 더 큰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요. 보시다시피. 그죠? 자, 이렇게 이 가격대를 밟고 난 다음에 상승 흐름을 한번 만들어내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서 주가가 밀리기 시작하죠. 밀리는 흐름 가운데서도 보시면은, 그죠? 이 가격대에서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지지의 흐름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승 흐름, 이 주가를 들어올리기 위해서 한번 다져놨던 그 가격대, 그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지지의 흐름을 받고 난 다음에, 자, 보시다시피 하락 흐름 가운데서 이렇게 하단 구간에서 지지의 흐름을 받죠. 그러고 난 다음에 주가를 이제 들어 올려요. 들어 올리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쌍바닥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이제 이 박스 상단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자리를 잡고 난 다음에 더 큰 상승 흐름을 한 번 더 만들어내죠. 보시다시피. 그죠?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이루어진 어떤 흐름입니다. 중장기적인 흐름이에요. 그런 흐름 가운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구간은 굉장히 기술적으로 좀 의미가 큰 그런 구간이다. 해서 이런 큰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고 난 다음에 주가는 끝모를 하락이 이제 시작이 되죠. 엄청나게 긴 시간 동안 공을 들여서 만들어 놓은 상승 흐름이 이제 하락 추세로 전환되니까 걷잡을 수 없이 빠른 기울기로 하락 흐름이 만들어졌고, 물론 빠른 기울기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시간이 뭐 3년 이상 걸렸죠. 그런 흐름 가운데서 주가는 앞서 말씀드렸던 중요한 가격대, 중장기 흐름상 의미를 좀 부여할 수 있는 가격대까지 밀리는 흐름이 나왔고, 그런 흐름 가운데서 제가 이 당시에 이제 영상을 올려드렸죠. 이 당시에 이제 하나같이 뭐 방송이고 뭐 뉴스고 좋은 뉴스거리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엔씨소프트에 관련된 좋은 뉴스는 하나도 없었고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끝없이 이어질 것만 같은 그런 분위기였어요. 하지만 그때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올려드리고 안 좋은 말씀을 또 많이 주신 분들도 좀 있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기술적으로 중요한 가격대에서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지지의 흐름이 나와줬고요. 계속된 하락 과정에 있던 차트가 지금 아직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굉장히 큰 상승 흐름이 나왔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가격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차트가 이제 옆으로 누워서 자리를 잡아가는 기간 조정의 시간도 충분히 좀 필요한 상황은 맞거든요. 이게 시가총액이 한두 푼 하는 종목이 아니잖아요. 그죠? 주가가 많이 밀려있는 상황이긴 하지만은 뭐 4조 원 가까이 시가총액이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해서 일단 다행인 것은 이 당시에 첫 영상 올려드렸을 때, 그러니까 중장기 흐름상 중요한 의미를 갖는 구간의 박스 상단에서 이런 식으로 지지 흐름을 받고 난 다음에 기술적으로 좀 반등 흐름이 한번 한 차례 나왔었고, 그죠? 그러고 난 다음에 주가가 그 당시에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영상 올려드렸을 때는 혹시 추가적으로 좋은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이 가격대에서는 저항의 흐름을 좀 뭐라 그럴까요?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뭐 드렸던 말씀과는 다르게 그 가격대까지 흐름을 만들어 나가지 못하고 주가가 그 전에 좀 밀렸습니다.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밀리는 흐름이 나왔고, 또 한 몇 달 동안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 연출이 됐죠. 그런 가운데서 얼마 전에 이제 8월 초에 8월 5일이었죠. 뭐 장이 폭락을 했습니다. 거의 모든 개별 종목들이 지켜줘야만 하는 중요한 가격대를 하락 이탈하는 그런 뭐 거의 뭐 아사리판이었죠, 그날. 그죠? 뭐 주식 최근에 하신 분들은 다 아마 그날의 공포를 기억을 하실 텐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보시다시피 지켜줬어야 했던 이 박스 하단 16만 4천 원이 이렇게 이탈이 됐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였냐면은 그 다음날 바로 이렇게 회복해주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런 어떤 기술적인 흐름을 보여준 개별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심지어 지금 현재 이날 만들어졌던 음봉 캔들의 몸통 하방에서 주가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는 종목들도 꽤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날 만들어진 음봉 캔들의 몸통 안에서 8월 5일 날 만들어진 음봉 캔들의 몸통 안에서 지금 현재 갇혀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는 개별 종목들도 꽤 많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종목은 다행스러운 건 뭐냐면은 누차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가격대를 하방 이탈하는 흐름이 나왔지만 그 다음날 바로 이 가격대를 지금 회복해줬고 그리고 계속 좋은 상승 흐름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돌파시켜놨던 박스 상단 17만 9천원 이 가격대까지도 바로 뭐 일주일도 안 돼서 주가를 회복시켜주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죠? 크게 수급이 붙지 않은 상황에서도. 그러니까 뭔가 지금 이제 말씀드렸던 이 가격대에서 주가가 지금 뭐 미세하긴 하지만은 일단 어쨌든 하락 과정에서 지금 쌍바닥은 나왔어요. 쌍바닥은 나온 상태고, 그리고 박스 하단에서 이렇게 지지 테스트 받고, 그리고 들어 올리는 과정에서 또 9월 초 들어가지고 주가 흐름이, 지수 흐름이 좀 안 좋잖아요. 그런 가운데서도 돌파시켜 놨던 지금 이 박스 상단 이 7만 9천원 이 가격대에서 또 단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지지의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처음 올려드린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종목이 바로 어떤 방향성을 우상향으로 잡고 난 다음에 바로 좀 큰 상승 흐름을 이어나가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시가총액도 크고 그리고 하락의 흐름이 원체 강했기 때문에 이 3년 동안 줄기차게 만들어졌던 가격 조정의 흐름을 좀 진정시키고 차트를 좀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는 시간적인 여유가 좀 필요한 상황이면은 틀림없죠. 그런 상황에서 몇 달 안 되긴 했습니다. 몇 달 안 되는 흐름이긴 하지만 어쨌든 중기 흐름상 의미 있는 어떤 흐름들이 지금 만들어져 가고 있다. 그리고 뭐라고 그럴까요? 시장이 붕괴되는 그런 어떤 아찔한 흐름 가운데서도 일단은 중장기 흐름상 의미를 가져볼 만한 가격대를 착실히 좀 지켜나가는 흐름. 그러니까 어떤 추가적인 좀 폭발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부분은 좀 아쉽긴 하지만은 그래도 일단 1차적으로 방어를 해주고 있다. 지켜주는 뭔가 주가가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관리되고 있는 듯한 느낌은 지금 만들어 가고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현재 종목 보유하고 계신 분들 계속 그런 관점에서 지금 현재 가격대에서 주가 흐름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종목을 이제 신규 매수 차원에서 바라보고 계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이런 가격대는 중장기 흐름상 의미를 좀 가져볼 수 있는 그런 가격대이기 때문에 한번 주목해보고 매매하시는데 참고해 보실 만한 그런 어떤 구간이다. 그런 흐름이 지금 만들어져 가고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매매하시는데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후에 또 의미 있는 흐름 만들어지게 되면은요, 그때 영상 다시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